쫓아내고 그러지. 오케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어이, 또 마. 너 아빠 다치게. 자, 빨리. 응. 겁쟁이 오기 전에, 빨리. 옳지. 겁쟁이 오기 전에 먹어야지. 어, 벌써. 아, 또, 또 겁쟁이 또 왔다. 아, 겁쟁이 그러지 마. 아, 보스가 손에 안 먹으니까 자꾸 겁쟁이가 쫓아내잖아. 자, 교대. 빨리. 겁쟁이 그만 먹고. 자, 빨리. 교대. 교대하자. 자, 교대. 그만. 겁쟁이 교대 안 해. 자, 그 교대. 오케이. 자, 빨리 벗어. 빨리 먹자. 옳지. 네가 손에 안 먹으니까 자꾸 뭐라 그러잖아. 겁쟁이가 쫓아내잖아. 그러니까. 응? 네가 얼마 손에 와서 먹는 친구야, 친구. 자, 빨리 내려오세요. 옳지. 어, 아니, 아니, 아니. 친구야. 여기 친구. 구경한다고 뭐라 그런다. 자, 괜찮아. 이리 와. 다시 와. 자, 빨리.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자, 다시 오세요. 친구야, 친구. 괜찮아. 빨리. 그래야 보스 먹지. 빨리 내려오세요. 자, 오케이. 빨리 내려와. 자, 빨리. 안 그러면 저 또 같이 하고 까마귀 온다. 빨리. 오케이. 자, 어디가? 햇빛 그 눈 부서져서 안 돼. 일로. 빨리. 자, 다시. 이쪽으로 오세요. 햇빛 눈 부셔서 안 돼. 자, 다시. 자, 빨리. 오케이. 괜찮아. 구경해도 괜찮아. 빨리 자. 자, 빨리. 괜찮아. 옳지. 자, 구경해도 돼. 옳지. 구경해도 괜찮아. 구경해도 괜찮아요. 응? 구경해도 괜찮아요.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그래요. 그지? 응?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하자. 어서 내려와. 자, 겁쟁이 먹고 교대하는 거야. 음. 너무 가까이 오면은, 음. 저, 저, 저기 또 친구 들어온다. 저기 친구 들어온다. 저기 친구 들어온다. 어, 짹짹. 뛰어오면 안 돼. 뛰어. 뛰어, 뛰어, 뛰어오지 마. 뛰어오지 마. 뛰어오면 안 돼. 음.
음. 어, 어, 그, 그, 거기서 구경해. 자, 보스, 보스 내려와. 아니, 아니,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돼. 오케이. 자, 보스 내려와.
할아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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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내려와. 보스 오자. 자, 친구들 구경해도 괜찮아. 빨리 내려오세요. 너무, 너무 뛰어가면 안 돼. 자, 어, 괜찮아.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자, 보스 내려와. 괜찮아. 오케이. 자, 빨리. 구경해도 괜찮아. 빨리 내려오세요. 자, 빨리 내려오세요. 괜찮아. 친구들이야, 친구. 괜찮아. 빨리 내려와. 괜찮아. 어, 빨리 내려와. 그래. 괜찮아.
빨리 내려와.
내려오세요. 어, 빨리. 괜찮아.
내려와.
<laughs>
아, 왜 내, 내 안 내려와?
니, 니가 막, 니가 저, 그거 해서 그래. 가만히 있으면 내려와. 자, 음, 어, 어, 가만히 있으면 내려올 거야. 자, 빨리 내려와. 괜찮아. 어서 내려오세요. 빨리. 옳지. 또 공격한다. 너 자꾸 그러면 안 돼. 응? 겁쟁이.
응?
보스도 좀 먹게 해야지. 응? 보스 먹게 하자. 양보. 자, 교대. 자, 교대. 교대하자. 교대. 오케이. 자, 보스야. 이리 와. 보스 이리 와. 자, 여기 먹자. 빨리. 빨리 와. 빨리. 안 그러면 또 겁쟁이 공격한다. 빨리. 자. 아이, 이 새끼. 그래, 빨리 먹자. 자, 빨리. 응. 겁쟁이 오기 전에, 빨리. 옳지. 겁쟁이 오기 전에 먹어야지. 어, 벌써. 와, 또, 또 겁쟁이 또 왔대. 아, 겁쟁이 그러지 마. 아, 보스가 손에 안 먹으니까 자꾸 겁쟁이가 쫓아내잖아. 자, 교대. 빨리. 겁쟁이 그만 먹고. 자, 빨리. 교대. 교대하자. 자, 교대. 그만. 겁쟁이 교대 안 해. 자, 그, 교대. 오케이. 자, 빨리 벗어. 빨리 먹자. 옳지. 네가 손에 안 먹으니까 자꾸 뭐라 그러잖아. 겁쟁이가 쫓아내잖아. 그러니까. 응? 네가 얼마 손에 와서 먹는데 왜 자꾸 그러니까 쫓아내고 그러지. 오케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어이, 또 막. 너 아빠 다치게. 어, 안 그러면 겁쟁이 또 한다. 옳지. 자, 빨리.
또 공격한다. 하지 마라 그랬지. 에이, 하지 마. 어? 보스 좀 먹게 하자. 응?